<laughs>
노란 취향.
제 취향입니다만. 와, 이게 뭐야. 노래가 너무 장엄한데요? 저 오늘은 엘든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야, 우리 쪼랭이 똥댄지의 엘든링 도전기 같이 봐주시렵니까? <laughs> 아, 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New game. 어, 떨, 떨려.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방랑기사, 검사, 용사? 도적? 점성술사? 예언자? 무사? 죄수? 밀사? 밀, 응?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뭐야? 저 캐릭터 선택하는 건가요?
네.
이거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 되나요?
하시면 됩니다.
우와, 뭐 엄청 많은데요? 한번 볼게요. 빈털터리는 분명 제일 어려운 거겠지? 점성술사, 도적, 용사, 검, 검사? 방랑기사? 방랑기사가 제일 좀 기본인가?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검사? 검사는 좀 멋있잖아. 무사는 너무 단단한 느낌이야. 밀사는 좀 은밀하지. 음. 오, 저는 방랑, 아, 아, 아이, 뭐야. 아, 왜 일로 왔어? 아이, 깜짝이야. 방랑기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왠지 뭔가 컨셉에 맞는 느낌인 것 같아요.
방랑기사 제일 기본.
기본으로 하겠습니다. 체형? 뭐가 다른 거야?
어, A가 남자고 B가 여자고 그런 걸 거예요.
아, 그래요? A가 남자고 B가 여잔가요? 아, 이렇게 다 가려놓으니까 뭐 모르겠는데. 아, 이게 티가 나는 캐릭터가 있구나. 남자로 하겠습니다.
어, 그래요?
네.
왜요?
에?
왜요?
그냥 뭔가 이런 주인공은 남자가 많지 않아요?
어, 그래도 여자로 할 수도 있죠.
전 남자로 할래요.
네.
<laughs>
노란 취향.
제 취향입니다만. 이름. 어? 이름?
해요.
단지. 단지기사. 단지로 하겠습니다. <laughs> 단지기사. 확정. 전사, 구도. 어? 귀인? 이 귀인 맞아? 너무 무서운데? 허, 너무 허옇잖아. 좀 시, 시체 같지 않아요, 이거? 고고. 어, 도대체 무슨 <laughs> 선언. 도대체 알 듯 모를 듯한 이 컨셉들. 아, 용 얼굴도 있는데요? 어, 이게 뭐야? 석상 같다. 야인, 희인. 전사가 제일 기본인가? 근데 이게 더 전사 같은데? 구도. 아, 어? 제일 많은 외모. 과거의 빛바랜 자는 모두 전사였대. 전사로 할까? 딱히 외모가 어차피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음, 크게.
<laughs> 다 좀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과거의 빛바랜 자 모두 전사였대 하고 싶은데 조금 슬퍼 보여. 얘가 좀 강인한데 조금 너무 단단해 보이기도 하고.
이걸로 해야겠다. 갈대 했던 얼굴 괜찮은 것 같아요. 좋아. 어? 자세한 외모? 목소리. 중년? 한번 들어볼까? 테스트 재생. 오, 짧고, 짧고 굵군. 어? 혹시 이 게임은 이런 소리밖에 안 나오나요? 대사는 없이. <laughs> 어차피 이 신음소리만 들으면 사는 건가요?
어, 대사는 없던 것 같네요. 근데 이 소리를 자주 들어야 되니까 그렇죠.
얻어맞을 때 목소리인가?
때릴 때도 하죠.
제가 많이 듣게 될 것 같은 소리입니다. 어?
괜찮으니까.
이, 제가 이거 손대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갈게요. <laughs> 이런 것도 너무 제대로 하려고 그러면 하나 다, 다 봐야 돼가지고, 이게 또 오늘 혼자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계시니까 너무 또 오래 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냥 기본 세팅으로 가야겠다.
그러니까
응, 머리카락 정도 좀 바꿀까? 아, 형태는 없네? 머리카락 양? 어? 어, 있다, 있다. 머리, 머리 정도는, 어?
어,
아, 머리 정도는 중요하니까 한번 살펴볼게요.
어, 좋은데?
어, 대머리? 어, 어, 갑자기 현대인 느낌인데, 이거? 왠지 기본이 멋있을 것 같아. 어? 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 기본이 십, 어, 어! 기본이 십 번이거든요? <laughs> 어, 어, 역시 제일 재밌는 건 머리카락이지. <laughs> 뭘.
여자 머리카락도 같이 있어가지고.
아, 여자 머리도 같이 있는 거. 어, 어, 어. 이게 조금 뭔가 재수 같기도 하고 외로운 아저씨 느낌도 나.
<laughs> 외로운 아저씨여야 돼요?
좀 그런가? 이 게임이 좀 그런 느낌 아니에요? 외로운 아저씨의 게임? <laughs> 이거? 이거 아니면, 아, 근데 기본 좀 너무 외롭나? 이거 할까요?
기분, 기분 괜찮았긴 하네요.
이거 어때요? 좀 더 영하게.
너무 강인해 보이는 것 같아서.
너무 강인해 보여요?
음, 약간, 약간 그 외로움도 같이 있으면 괜찮지 않아요?
아, 왜? 강인해 보여야지. 외로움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댄지가 외로웠으면 좋겠다고 그냥 기본으로? <laughs> 이거 근데 조금 슬퍼 보이는데? 좀 슬픈 아버지상이야. 좀
<laughs> 얼굴이랑 다 어울리는데?
감옥에서 나온 슬픈 아버지상인데? 그냥 기본으로 <laughs> 가겠습니다. 그럼. 기본으로. 아, 나머지는 손대기 시작하면 너무 클 것 같아서. 표준이나 근육질? 좀 영향이 많은 것만 몇 개 살펴볼게요.
아, 이거는 홍준이 낫겠네.
아, 아, 근육질로 가야지, 가야지. 근육질이 돼야지. 강인해 보이지. 저장. 이게 뭐야? 네. 작성 완료. 아! 뭐야, 어차피 다 가리는데요? <laughs> 뭐야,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고! 오! 드디어 가는 것인가? 떨려요, 떨려. 왜?
내가 다 외롭고 무서운 기분이야. 한번 가봅니다. 엘든링. 오. 아니 이렇게 다 가리고 있을 거면 도대체 외모를 왜 이렇게 열심히 정하게 한 거야? 열심히 안 하길 잘했다. 대충 넘어오길 잘했지. 그 한 시간 동안 정해놓고 가리고 있으면 억울할 뻔했네.